Compact on 펌프라든지 유니버설 펌프라든지 이렇게 같이 연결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안녕하세요, 마야튜브 이부장입니다. 저희가 저번 시간까지 4자, 3자 이상 4자 정도 어항에 적합한 외부 여과기 추천을 드렸는데요. 오늘은 번외편으로 서브 필터를 조합해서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리면서 세자 어항 큰 대형 세자 어항이라든지 아니면 4자짜리 어항에 2217이나 프로페셔널 600도 사용 가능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약간 여과력에 있어서 살짝 애매하게 부족하다고 느끼실 수도 있으세요. 그게 좀 간당간당한 용량이기 때문에 좀 큰 거는, 세자 큰 거부터는 물이 400, 수조에 물이 한 400리터가 조금 넘게 들어가기 때문에 클래식 600이라든지 프로페셔널 2275, 프로페셔널 600 같은 경우에도 살짝 좀 부족하게 느껴지실 수가 있어서 서브 필터를 같이 사용하시면 조금 더 도움이 되실 거라고 말씀드렸거든요. 서브 필터가 저희가 지금 판매되고 있는 서브 필터는 2213 서브, 2215 서브, 2217 서브 이렇게 세 가지예요. 세 가지고 여과제 용량이 13 같은 경우에는 3리터, 15 같은 경우에는 4리터, 17 같은 경우에는 6리터 정도가 들어가거든요. 서브 필터 안에. 이제 입수 규격은 다 똑같이 출수 규격은 13, 15, 17 서브가 똑같이 12, 16mm인데 17만 입수 쪽 규격이 16에 22mm예요. 요거는 근데 2217 서브 제품을 사용을 하시면 12, 16mm랑 16에 22mm 사이즈 변환이 되는 부품이 같이 포함되어 있으니까 그거는 확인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세요. 외관이 클래식 제품하고 똑같이 생겼기 때문에 혹시 요 밑에 서브 필터 헤드 아래쪽에 똑같이 임펠러하고 샤프트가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 구멍이 있거든요. 챔버가 있는데 임펠러하고 샤프트를 넣으셔도 모터가 없는 제품이라서 외부 여과기의 기능을 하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외부 여과기랑 같이 연결해서 사용을 하셔야 되고요. 서브 필터를 연결하는 순서는 입수 프로세스에서 서브 필터를 먼저 거치고 그 다음에 외부 여과기하고 연결하셔서 외부 여과기를 통해서 출수가 이루어지는 그런 프로세스로 설치를 하시면 되세요. 물론 반대로 설치하셔도 구동을 하기는 하는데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있어가지고 웬만하면은 입수 다음에 서브 필터를 두시는 거를 권장을 해드려요. 출수 쪽에 서브 필터가 있으면 압력을 못 이기는 경우가, 압력을 못 이겨서 누수가 일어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서브 필터를 항상 앞에다 두시고, 그리고 서브 필터를 설치를 하게 되면 이 서브 필터 용량만큼 여과력이 상승이 되게 되거든요. 그렇지만 그 산술적인 것처럼 수치상으로 원래 600, 600이 6, 외부 여과 600짜리 여과기에 600짜리 서브 필터를 달면은 1200리터 정도의 여과 레버리지가 생긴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꼭 그렇게 정확하게 1200리터가 생기진 않아요. 왜냐면은 서브 필터에 여과제를 채워서 사용을 하시게 되면은 그 여과제가 채워진 것만큼 저항이 생겨서 다소 출수량이 줄어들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100% 이렇게 비율로 여과력이 상승이 된다기보다는 조금 이렇게 비례해서 올라가진 않고 한 80%? 그 수치상으로 말씀드리기는 조금 어려운데 살짝 다소 감소된 수준으로 <clears throat> 여과력이 올라가기 때문에 그런 게 싫다고 그런 거 좀 복잡하게 생각하시는 게 싫으시면 아예 그냥 2080이나 2260 제품을 사용하시는 게 더 편하실 수도 있기는 해요. 근데 공간이라든지 이런 문제 때문에 대신에 또 서브 필터를 사용하시게 되면 좀 가변하실 수 있는 선택의 폭이 좀 넓어지니까 서브 필터도 많이 사용을 하시고요. 그리고 물이 어느 정도 줄어드느냐에 따라 그거에 대한 좀 궁금증이 있으실 수가 있는데 물이 확실히 줄어들기는 줄어들어요. 줄어드는데 그 양을 측정하기는 좀 쉽지가 않아요. 왜냐면 여과제 종류에 따라서도 달라지고, 그리고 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또 어항 설치 컨디션이라든지 여과제 구성 레이아웃에 따라서 좀 달라지는 부분이 있어서 그거는 항상 일정한 양이 어느 정도 줄어듭니다라고 말씀드리기는 조금 어려워요. 대신에 이제 아무래도 한 단계가 더 늘어나기 때문에 출수량은 다소 좀 줄어들 수가 있어요. 저희가 서브 필터에 대한 설명은 예전에 한번 서브 필터만 따로 촬영을 한 영상이 있거든요. 그거랑 같이 보시면 조금 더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사용하실 수 있는 서브 필터 같은 경우에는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대부분 2217이라든지 익스피리언스 350 아니면은 프로페셔널 제품 같은 경우에는 다 13부터 17까지 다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13 클래식 250 같은 경우에는 2213 서브 필터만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출수량이 줄어들기 때문에 모터 출력이 좀 8W 이하인 제품은 사실 사용하시기에 살짝 부담스러우실 수도 있어요. 출수량이 너무 많이 줄어들면 또 이렇게 여과력 상승하는 효과를 좀 기대하기가 좀 떨어지기 때문에, 그 효과가 떨어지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8와트 이상 제품에 2213 서브부터 사용하시는 거를 권장을 해드리고요. 그 맞는 제품은 그 서브필터 동영상 보시면 좀 더 자세하게 아실 수 있으니까 지금 중복되는 내용이라서 그거는 설명을 피할게요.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전력 자체가 좀 저전력으로 나온 모델이라서 서브필터 연결을 딱히 권장하지는 않는데, 뭐 에코 160, 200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2213 서브 정도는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에코 300 같은 경우에는 13, 15, 17 서브 다 사용하셔도 돼요. 그래서 에코 사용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참고해서 사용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서브 필터를 외부 여과기가 아니라 펌프하고도 같이 연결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거든요. Compact on 펌프라든지 유니버설 펌프라든지 이렇게 같이 연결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펌프랑 연결하실 경우에는 서브 필터를 두 개까지 연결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으세요. 펌프를 연결하실 때도 구동하시기 전에 펌프까지 물이 들어가는 마중물 작업은 해주시고 나서 구동을 해주셔야지 정상적으로 작동을 해요. 공회전 없이 작동을 하게 되고요. 요거 뭐 실제로 설치하는 동영상을 저희가 찍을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 저희가 여러 가지 보여드릴 수 있는 건 다 보여드리려고 하거든요. 웬만하면 <laughs> 그냥 허락하는 한. 그래서 앞으로 좀 더 자세하게 소개시켜 드릴 수 있는, 보여드릴 수 있는 게 있으면 그렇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리겠습니다. 요즘에 장마 때문에 좀 남부지방에 좀 비가 많이 온다고 하는데 비 피해 없으시길 바라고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결국은 에하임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